수입 국산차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메르세데스 벤츠 SUV 막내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GLA 요공 리스 가격 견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LA 요공 모델은 작다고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퍼포먼스는 물론 비교적 접근성이 좋은데요. 그래서 사회초년생 분들, 수입 차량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GLA 요공 모델은 연식 변경을 거쳐서 이미 지난달부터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모델들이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가격 인상이 되었지만, GLA 요공 모델은 이전과 동일하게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GLA 요공 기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10월 달 GLA 요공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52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8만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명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재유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일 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